안녕하세요. 부산과학기술협의회 김성순입니다. 오늘 금요일에 과학터치 시간에는 아쿠아포닉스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작물을 키울 때 농약과 화학 비료를 사용하면 잘 자라고 병해충 관리가 쉽고 생산성도 좋아집니다. 하지만 사람에겐 환경 문제를 일으키고 건강을 위협합니다. 최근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으로 다양한 친환경 농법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친환경 농법인 아쿠아포닉스도 이런 문제의식에서 출발했습니다. 물고기 양식은 양식장에서 인공사료를 주고 물고기를 키워 먹는 기술입니다. 수경재배는 물에서 식물을 키워 재배하는 기술입니다. 이 물고기와 수경재배 식물과의 생태 순환 구조를 생각한 데서 만들어진 것이 아쿠아포닉스입니다. 그 용어도 물고기 양식에서 아쿠아를, 수경재배에서 포닉스를 따와서 만들어졌습니다. 물고기와 식물, 또 그 안에서 함께 사는 미생물들은 서로 어떤 영향을 주고받으며 순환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쿠아포닉스는 물고기를 키우면서 발생하는 유기물을 이용해 식물을 수경 재배하는 순환형 시스템입니다. 수경 재배처럼 물에서 키우는 것은 유사하지만 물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방식에서 차이가 납니다. 수경 재배가 영양분을 인공적으로 물에 첨가하여 식물을 키운다면 아쿠아포닉스는 물고기를 키우면서 발생하는 유기물을 식물을 키우는 데 사용합니다. 물고기가 만들어낸 자연적 비료를 식물이 생장하는 데 필요한 영양 공급원으로 활용하는 것이 아쿠아포닉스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수족관의 물은 식물이 영양분을 흡수하는 과정에서 정화가 됩니다. 이 물을 물고기 양식에 사용하면서 물고기도 식물을 통해 깨끗한 물을 공급받게 됩니다. 어, 이런 아쿠아포닉스의 장점은 첫째, 물을 수조와 식물 재배에 순환하여 사용하므로 추가되는 물이 없어서 적은 양의 물만으로 양식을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양식장과 수경 재배에서 사용하는 물의 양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 재배에 필요한 물을 공급하기가 열악한 지역에서도 신선한 농산물을 직접 생산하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
둘째, 물이 순환됨으로 식물과 물고기가 서로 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물고기에게 항생제나 식물에게 비료와 농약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시, 사라, 사람이 좀 더 안전한 식품을 먹을 수 있습니다. 식물을 키우는 농장에서는 노지 재배에 비해 물에서 키우면 병해충이나 잡초를 따로 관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아쿠아포닉스의 형태는 다양합니다. 거대한 양식장에서 물고기와 대규모 식물 재배를 할 수도 있고, 농장에서 몇 개의 수족장, 수족관과 식물 재배를 하거나 가정용으로 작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규모는 달라도 순환되는 기본 원리는 같습니다. 아쿠아포닉스로 수, 식물을 수경 재배하는 방식 중에 floating 수경 재배는 스티로폼 같은 데 구멍을 뚫고 식물을 심어서 수족관 위에 띄워서 뿌리가 물속에 담겨 있는 수경 재배 방법으로 가장 단순하고 고전적인 방식입니다. 뿌리가 물에 담겨져 있으므로 온도 변화가 작아서 뿌리의 온도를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물은 많은 양의 물에 담궈야 해서 탱크나 베드의 용량이 커지게 됩니다. 어, 엔에프티 모델은 물을 터널처럼 생긴 얇은 판넬에 조금씩 흘려보내 재배하는 방법입니다. 일정 주기로 뿌리가 공기 중에 노출되어 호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피브이씨 파이프 모델은 수직이나 수평형으로 설치하여 물을 파이프 관 안으로 조금씩 흘려보내 식물을 재배하는 이런 형태들도 있습니다. 아쿠아포닉스로 재배할 수 있는 식물에는 잎채소나 허브류 또는 딸기나 토마토 같은 과일, 꽃, 관엽식물 등 수경 재배가 가능한 식물들이 되겠습니다. 아쿠아포닉스 양식장에서 키울 수 있는 물고기로는 잉어, 향어, 민물장어, 그 외에 메기, 민물새우 등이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연구와 농업 경험이 쌓이면 더 많은 종류의 식물과 물고기들을 키울 수 있게 될 걸로 기대합니다. 아쿠아포닉스는 물고기의 배설물을 이용해 식물을 수경 재배하는 생태 순환 구조를 이룹니다. 식물이 자라는데 물고기의 배설물이 어떻게 이용되는 것인지 알아볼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식물이 자라기 위해 꼭 필요한 영양 성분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여기 식물 생장 필수 요소 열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식물을 키우려면 이들 요소를 알맞게 공급해줘야 하겠지요.
먼저 탄소, 수소, 산소가 필요합니다. 식물은 뿌리로 흡수하는 물에서 수소와 산소를, 공기 중의 이산화탄소로 호흡을 통해 탄소를 충족합니다. 그래서 탄소, 수소, 산소는 화분에 물을 주고 환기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밑에 있는 질소, 인산, 칼륨은 식물 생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충분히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공급이 부족하면 식물이 결핍 증상을 보이고 제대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이들 요소는 식물을 심어놓은 토양을 통해 공급을 받지만 충분하지 않으면 비료나 영양제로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그 외에 적은 양이지만 식물에게 필요한 나머지 요소들도 있습니다. 식물은 이렇게 공급된 영양분과 태양빛으로 자신들의 생존에 필요한 화합물을 만들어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열여섯 가지 원소 중에서 식물 생장에 가장 중요한 성분인 질소를 알아볼까요? 질소는 식물이 광합성을 하는 엽록소를 만들고 줄기와 잎, 키를 키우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식물체 내에서 일어나는 생화학 반응에 관여하는 효소, 비타민류, 호르몬의 구성 성분이 됩니다. 그래서 식물은 많은 양의 질소가 성장에 꼭 필요합니다. 사실 질소는 우리가 숨쉬는 공기 속에도 많이 있습니다. 공기의 칠십팔 퍼센트가 질소니까요. 앞에서 식물들이 자신에게 필요한 탄소를 공기에서 흡수하듯이 질소도 공기에서 흡수할까요? 그러나 식물은 공기 중의 질소를 직접 이용할 능력이 없습니다. 식물이 흡수할 수 있는 질소의 형태가 공기 중의 질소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식물은 뿌리를 통해서 땅에 있는 질소 화합물을 흡수하여 질소를 충족하게 됩니다. 아쿠아포닉스 식물은 물에서 자라니까 땅속의 질소 성분을 흡수할 수가 없는데, 그럼 이 질소를 어디에서 얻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물고기의 배설물 안에는 암모니아 성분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사람이나 다른 동물은 신진대사 과정에서 생긴 암모니아를 요산이나 요소 같은 비교적 독성이 덜한 물질로 걸러서 배설을 합니다. 이 암모니아는 물에 녹으면 독성이 약해집니다. 그래서인지 물속에 사는 물고기들은 독성이 강한 암모니아를 그대로 물에다 배설을 합니다. 이 암모니아는 물에 녹아 암모늄 이온이 됩니다. 이것은 물속의 미생물 또는 박테리아가 산소와 결합하는 산화 반응을 유도해 질산염으로 전환되어 물고기나 식물에게 독성이 없는 형태로 바뀝니다.
암모니아나 아질산염은 물고기에게 유해한 환경을 만들기 때문에 물고기가 죽는 원인이 됩니다. 물고기에게 유해한 정도를 비교해보면 암모니아, 암모늄 이온, 아질산염, 질산염의 순서입니다. 따라서 질산염이 그나마 물고기에게 덜 해로운 물질입니다. 하지만 이 질산염도 계속 증가하면 물고기에게 이로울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고기를 키우는 수조는 증가하는 이 질산염 등의 유기물로 인해 오염되어 물갈이를 해주어야 합니다. 이 아질산염이나 질산염의 형태가 바로 식물이 흡수하기 좋은 질소 화합물입니다. 아쿠아포닉스 농법에 사용되는 미생물은 질소나 세균으로 암모니아를 산화시켜 질산염이나 아질산염으로 만드는 역할을 하는 독립영양생물입니다. 대표적으로 아질산균은 니트로소모나스, 질산균은 니트로박터가 있습니다. 아쿠아포닉스 기술의 핵심은 물고기의 배설물이 분해하는 미생물을 쉽게 정착할 수 있는 여과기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고기 어항에 들어가는 여과기가 이 미생물들의 서식지가 됩니다. 여기에 산소를 공급하는 이유는 이 미생물은 분해하는 과정에 산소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대규모 농장에서 사용하기 위한 특별한 여과 장치도 있습니다. 식물이 흡수할 수 있는 질소는 어떻게 생겨난 것인지 살펴볼까요? 첫째, 식물에게는 아무런 소용도 없는 공기 중의 질소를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형태로 바꾸어주는 자연의 작용이 바로 천둥과 번개입니다. 하늘에서 천둥과 번개가 칠 때면 삼만 도 이상의 초고온이 순간적으로 발생하게 되고, 이때 대기 중의 질소가 식물이 흡수할 수 있는 유용한 질소 비료로 되어 하늘에서 비와 함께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지나간 후 식물이 잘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 콩과 식물의 뿌리에 공생하는 질소 고정 세균은 대기 중의 질소를 식물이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식물에게 공급하는 대부분의 질소는 땅속의 미생물들이 동물의 미생물, 낙엽에 있는 요소를 비롯한 많은 종류의 질소 화합물을 식물들이 흡수하기 좋은 질산염으로 분해하여 식물이 이를 흡수하여 해결합니다.
암모니아가 니트로소모나스에 의해 아질산염으로, 아질산이 니트로박터에 의해서 질산염으로 분해되어 다시 식물에게 흡수함으로써 성장과 동시에 물을 정화시켜 물고기에게 다시 깨끗한 물을 공급하는 과정이 질소순환 사이클입니다. 이 기술은 물 사용 효율이 높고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으며 비료 사용을 줄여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하게 만든다고 알려져 있으며 환경오염에 민감한 유럽 및 선진국에서는 상업적으로 활발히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에서와 같은 장점에도 처음에 수족관과 수경재배 시설, 물이 순환되기 위한 펌프, 여과장치 등 초기 설치비가 많이 듭니다. 그리고 물고기와 식물 재배라는 두 가지 지식을 필요로 하고 식물에 병해충이 생기는 경우에는 농약도 비료도 사용할 수가 없어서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또 아직은 재배할 수 있는 물고기와 식물이 제한적이고요. 만약에 전기 공급이 끊기게 되면 펌프 등의 장비가 멈춰서 물고기가 폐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통 농업 방식에서는 대규모의 농지와 물을 사용하여 지구 육지의 사십 퍼센트가 농지와 가축을 키우는 방목지이고 지구 담수의 오십 퍼센트 중 칠십 퍼센트가 농사에 사용됩니다. 현대 농업에 사용되는 비료는 대부분 아산화질소로 만들어집니다. 질소는 공기 중에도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흔한 기체이지만 화학 반응을 거치면 아산화질소로 변합니다. 이 아산화질소는 온실가스로 알려진 이산화탄소보다 약 이백오십 배나 강한 온실가스 입자입니다. 그래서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하게 됩니다. 이 아쿠아포닉스 농업 기술은 수산 양식 과정에서 물속의 유기 영양소를 자연스럽게 형성하여 식물에게 제공하고 이를 식물이 흡수하면서 수질 정화와 함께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생태계 순환을 이용한 재배 방식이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아쿠아포닉스의 장점들은 작물을 재배하는 토양의 질, 물 부족, 재, 자연재해 등 농업에서 직면하고 있는 대부분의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 아쿠아포닉스 기술은 아직 많은 연구와 기술 개발을 필요로 합니다. 아쿠아포닉스를 활용한 체험이나 교육 등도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온실가스도 줄일 수 있고 안전한 먹거리도 얻을 수 있으며 보는 것만으로도 아름다운 아쿠아포닉스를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볼까요? 작은 어항이나 수족관 크기로 물고기와 식물을 함께 키우는 것도 있으니 어렵지 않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쿠아포닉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